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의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와, 배터리가 커지면서 주행거리도 훌쩍 길어졌고요. 와, 여러가지 면에서 좋아진 면이 있죠. 와, 그런데 당연히 가격이 올랐죠. 게다가 여기는 희한한 꼼수 같은 것도 생겼거든요. 이게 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오닉 파이브 연식 변경하면서 주행거리가 갑자기 늘었습니다. 사백이십구 킬로미터에서 사백오십팔 킬로미터로 무려 이십구 킬로미터나 늘었네요. 야, 어떻게 했노? <laughs> 네, 도대체 어떻게 했나? 배터리 용량을 키웠습니다. 칠십이 점 육 킬로와트시를 사용하다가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 배터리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기아 이브이식스에 들어가는 배터리랑 같은 걸로 바꿨고요. 그리고 해외 판매되는 아이오닉 파이브 해외 판매 버전과 똑같은 용량으로 키운 겁니다. 에이, 진작에 이랬어야지. 처음에 왜, 대체 왜 칠십이 점 육으로 만들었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바뀌면서 가격이 훌쩍 올랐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벌써 지금 대기하시는 분들 수개월째 대기하시는데 이분들 이제는 가격, 오른 가격으로 내셔야 됩니다. 아니, 이거 테슬라보다 심한 거 아니야? 테슬라는 그때 계약했으면 그 가격 그대로 나중에 살 수 있는 거잖아요. 현대차는 가격이 중간에 오르면 계속 오른 가격으로 내야 되는데 얼마나 올랐을까? 뭐 일, 이백만 원 오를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기존 이십이 년형 아이오닉 파이브의 가격을 보면요. Exclusive 버전은 개소세 할인 혜택을 받았을 때 사천구백팔십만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형 아이오닉 파이브 Exclusive 모델은 오천사백십만 원입니다. 무려 사백삼십만 원이 올랐어요. 아니, 이게 몇 개월 됐다고 갑자기 구 퍼센트가 올랐어요. 야, 이게 되나? 이거 거의 테슬라급이죠?
안녕하세요.
아니, 뭐 아이오닉 파이브도 시가예요? 아니, 그러면 단순하게 배터리 조금만 더해서 이렇게 올랐나? 에이, 그건 아니겠지. 기존의 옵션이던 거 기본 적용으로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컨비니언스 패키지, 이 오십오만 원짜리 옵션이었는데 이게 뭐냐면 레인 센서 들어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들어있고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있어요. 요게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거기에 갑자기 디지털 키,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뺐어요. 잠깐, 그러면은 오십오만 원짜리는 아니고 한 삼십만 원, <laughs> 삼십만 원 정도 이렇게 넣어주네요. 아니, 이게 다야? 네, 이게 다네요. 그래도 여튼 사백만 원 이상 오른 거다. 이런 거고요. 풀옵션끼리 한번 맞춰놓고 비교해 볼까요? 풀옵션을 놓고 보면 이천이십이 년형, 그러니까 지난 아이오닉 파이브 풀옵션은 육천백구십오만 원. 그런데 요번에 이천이십삼 년형 새로 나온 풀옵션은 육천육백팔십만 원. 무려 사백팔십오만 원이 올랐습니다. 실제 옵션은 똑같잖아요. 풀옵션은 똑같아 둘이. 그런데 갑자기 사백팔십오만 원이 오른다니.
야, 이거 많이 오르긴 했네요. 선택 옵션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가격이 내린 것도 있어요. 앞바퀴 모터 추가할 수 있는 H트랙 같은 경우 가격이 오십만 원 내렸습니다. 기존에 삼백만 원이었던 게 이백오십만 원이 돼서 조금 싸졌어요. 이거 선택하면은 차가 더 안전해지기도 하고 더 빨라지기도 하니까 어지간하면 선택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십 인치 휠 타이어 옵션 보면요, 기존에는 프레스티지 기본이던 게 옵션으로 빠져나오면서 오십만 원으로 측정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가격이 오른 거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들고, 스마트 센스, 아니 스마트 센스는 원래 백사십만 원이었는데 백오십오만 원으로 올랐어요. 아니 이게 왜 오르지? 뭐 몇 가지 옵션들의 가격이 바뀌었고요. 삭제된 옵션도 있습니다. Solar roof 옵션이 삭제됐는데요. Solar roof라는 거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자동차 루프에 태양광 발전기를 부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가 밖에 다니니까 햇빛을 받으면 그걸로 더 멀리 가면 좋지 라는 그런 옵션입니다. 뭐 좋긴 한데 그런데 선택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 지하주차장에 주차하잖아요. 평소에는 발전이 안 되고요. 야외에 주차해야만 발전이 될 텐데 이거 삼백육십오 일 노상 그냥 야외에다 주구장창 주차를 한다고 하면 일 년 동안에 천오백 킬로미터를 더 주행할 수 있는 전기를 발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야외에 지금 주차를 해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차가 뜨거워지죠. 그럼 결국에는 에어컨, 히터 이걸 더 작동시켜야 됩니다. 그게 오히려 이 주행거리를 더 깎아먹게 되기 때문에 야외 주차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겠죠. 그리고 무게도 사실 천장에 글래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백 킬로그램 정도 더 증가해요. 그러니까 전비에도 악영향이 생기고요. 이런 것 생각해보면 여기 백삼십만 원이라는 옵션 가격, 이거 뽑는 건 사실상 영원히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solar roof는 안 다시는 게 전비에도 더 도움되고 경제적으로도 더 도움됩니다. 결국엔 solar roof 없어지게 됐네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결과를 놓고 보면 아이오닉 파이브 기존에 비하면 기본 가격이 크게 올랐고 전체적으로 옵션 가격도 각각이 다 십에서 십오만 원가량 다 올랐습니다. 이브이식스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이브이식스는 원래부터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갖고 있었는데 가격이 오천백이십만 원에서 시작했거든요. 요번에 나온 아이오닉 파이브는 배터리가 같아지면서 가격이 무려 이백구십만 원이나 더 비싸졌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가 이백구십만 원이나 더 비쌀 만한 이유가 있는 차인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에 현대가 아주 희한한 꼼수, 아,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은 죄송하지만 희한한 트림을 내놨어요. 가격표에 전에는 없던 트림이 하나 생겼습니다. 트림 이름이 E-Light H트랙. 이름이 묘하죠? 묘한데 옆에 선택 품목을 보면 아예 선택 품목이 없어요. 여기는 옵션을 전혀 더할 수가 없습니다. 좀 이상하죠? 이거 좀 더 자세히 보면요, 가격이 오천사백구십오. 잠깐, 이 수상한 가격인데 여기 잘 보면요, 이백오십만 원짜리 옵션인 H트랙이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 어, 이게 뭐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 게다가 가격도 되게 저렴해. 와, 가격 좋네 하고서 자세히 보면 그 밑에 exclusive 대비 미적용 품목 이러면서 쭉 나와 있어요. 이걸 자세히 봐야 돼요. 코리안 자세히 읽어야 됩니다. 여기 작은 글씨로 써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여기 옵션표를 보면 옵션이 뭐뭐뭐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뭐뭐뭐뭐뭐뭐 잔뜩 써 있는데 이게 다 빠진다고 써 있어요. 아니, 옵션이 빠지는 걸 써놓나? 이런 옵션표 보신 적 있으세요? 뭐가 빠지는지 한번 자세히 보면요, 그냥 뭐 다 빠집니다. 일단 실외 브이투엘 커넥터 빠지고요, 전방 주차 거리 센서 이거 빠지고요, black high glossy belt line 몰딩 빠지고요, 이중접합 차음유리 빠지고요, 일 열 이 열 다 빠져요. 가죽 스티어링 휠 빠져요. 이게 가죽 스티어링 휠이 아니면 어떤 핸들을 껴준다는 거야? 이게 우레탄이 돼? <laughs> 이게 우레탄이 되면서 핸들 열선이 빠집니다. 모닝에도 있는 거 빠지죠. 유니버설 아일랜드 빠지고요. 그럼 가운데가 그냥 비어있나? 이씨엠 룸미러 빠집니다. 그러면 그냥 룸미러 이 똑깍똑깍 하는 룸미러 들어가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가 전동이 아니라 수동이 되고요. 통풍 시트 당연히 없고요. 뒷좌석에 armrest도 없습니다. Safety power window도 안 돼요. 전동 트렁크도 없어져요. 하이패스 시스템 이것도 없어지고요. 레인 센서도 없어집니다. 이렇게 다 빼고서 가격은 오천사백구십오만 원. 야, 이걸 누가 사겠어요? 세상에 이걸 누가 사겠어? 이거 살 사람이 있나? 현대가 바본가요? 이런 트림을 왜 만들었죠? 라고 생각한다면 아닙니다. 현대는 천재예요. 우리나라 보조금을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보조금을 보면 이 환경부 보조금은 오천오백만 원 미만인 차들에만 보조금을 백 퍼센트 지급합니다. 오천오백만 원이 딱 되는 순간부터 보조금을 절반으로 깎아요. 보조금이 얼마냐? 보통 국고보조금 칠백만 원이고 지자체 보조금까지 합치면 천백만 원이 됩니다. 그럼 천백만 원의 보조금이 오십 퍼센트로 깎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천사백만 원짜리 차와 오천육백만 원짜리 차, 우리가 보기에는 이백만 원 차이밖에 안 나는 것 같지만 보조금이 오백오십만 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실제로는 칠백오십만 원 차이. 아니 그러니까 갑자기 칠백오십만 원이 비싸진다 이러면 이걸 어떻게 사? 응, 못 사죠. 그런데 우리나라 전기차 보조금에는 허점이 하나 있습니다. 오천오백만 원 미만인 차는 여기다가 무슨 뭐 오디오를 넣고 뭐를 넣고 뭐 금테 두르고 뭐 해서 옵션을 아무리 더 붙여도 이 차에 정말 무슨 뭐 온갖 걸 다 둘러서 그냥 옵션을 뭐 일억 원을 붙여도 얘는 보조금을 백 퍼센트 줘요. 뭐 옵션을 일억은 못 붙이겠지만 이천만 원 정도는 붙일 수 있죠. <laughs> 네, 그래서 거의 뭐 칠천오백만 원짜리 차를 만들어서 사도 보조금은 백 퍼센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좀 이상하잖아요. 좀 이상한데 그러면 가장 낮은 트림의 가격을 기준으로 하고 거기에 옵션을 붙이면 되겠구나. 이것까지는 괜찮죠. 그러면 옵션을 뭐를 붙여도 이걸 똑같은 차로 봐줄 거냐?
환경부가 보기엔 어떤 차가 같은 차냐면 딱 두 가지만 봅니다. 배터리 크기와 모터. 이렇게 두 가지가 같으면 여기다 어떤 옵션을 더해도 그리고 어떤 트림으로 들어가도 다 똑같은 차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현대차가 이 트림을 새롭게 만들지 않고 기존하고 똑같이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가격이 이번에 훌쩍 올랐으니까 기존같이 한다면 아이오닉 파이브 Exclusive trim에 H트랙 하나만 딱 넣으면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무려 오천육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오천오백만 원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보조금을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게 되는 거죠. 모터 하나를 추가하기 전에는 오천오백만 원 이하였는데 모터 하나 넣으니까 이백오십만 원이 추가되는 게 아니라 칠백오십만 원이 추가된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얼마 전에 나온 그 제네시스 지브이육십도 보면 그땐 환경부 규제가 육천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브이육십의 가격이 오천구백구십만 원에서 시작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옵션을 온갖 걸 다 붙여서 칠천오백만 원, 뭐 팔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서 타는 사람들도 모터는 추가를 못했습니다. 모터를 추가하는 순간 보조금이 오십 퍼센트 되니까. 그래서 지브이육십에서 그런 뼈아픈 교훈을 얻은 거죠. 결국엔 그래서 현대차는 이라이트 H트랙이라는 트림을 이렇게 만들게 됐네요. 이 트림은 롱 레인지 배터리에 사륜구동을 넣고 깡통으로 오천사백구십오만 원이라는 아주 묘한 가격을 이렇게 내놓은 게 아닌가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네요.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아이오닉 파이브는 모든 옵션, 모든 트림, 어떤 세팅을 하든 간에 모두가 보조금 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전기차 보조금 얘기하면서 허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야, 이런 식으로 하면 전기차 보조금을 그냥 옵션 다 빼고 깡통 모델 하나 만들어서 나머지는 그냥 전부 다 옵션으로 하면, 시트도 아, 저희는 일 인승입니다. 근데 옵션으로 옆좌석 시트, 뒷좌석 시트도 넣어줄 수 있어요. 아, 저희는 창문이 옵션이네요. 아, 저희는 창문이 원래 없는데, 아, 저희는 문짝 없는 오픈카입니다. 이러고서 팔다가 문짝을 옵션으로 넣어드릴게요. 뭐 이렇게 하면은, 야, 그러면은 보조금 백 퍼센트 못 받는 차 아무도 없겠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현대가 이렇게 하네요. 야, 현대가 첫 번째로 이걸 할 줄은 몰랐습니다. 문제는 여기 있는 요 트림, 이게 존재는 하지만 실제로 팔 물건은 아니라는 겁니다. 옵션이 이렇게 빠진 걸 소비자가 살 리가 없고요. 만약에 이걸 팔 물건이었다면 옆에 옵션표에다가 뭐라도 좀 적어 넣었겠죠. 이거는 그냥 팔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과 마찬가지인 그런 물건이에요. 아, 그러면 만약에 이거 주문하면 어떻게 할 거냐? 주문하면 요즘은 물량이 굉장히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아, 먼저 옵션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생산을 하는데, 생산이 저희가 어쨌든 capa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깡통은 나중에 생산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아마 물량이 밀려서, 아, 올해는 생산 안 되고요. 어, 내후년에나 기회 되면 한번 생산해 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생산이 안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요번에 아이오닉 식스의 가격이 지금 오천오백만 원부터 시작이라고 공개가 됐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보나마나 보나마나 팔지도 않고 생산도 안 할 이런 라이트 트림을 하나 만들어서 오천오백만 원이라고 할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 오천오백만 원 맞출 수가 없어.
사실 이렇게 팔지도 않는 트림을 만들어서 가격표에만 싹 넣어놓는 거, 요거는 제재할 방법도 없습니다. 어떻게 말리겠어? 아유, 저희는요 주문이 들어오면 생산하려고 했는데 아, 고객님들이 주문을 안 하시네요. 아유, 아쉽네. 아유, 생산 진짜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러면 이거 어떻게 말려? 자, 이거 현대차만 이렇게 할까? 그럼 다른 회사들은 가만히 있을까? 아니죠. 다른 회사들도 다 이렇게 하겠죠. 팔지 않는 트림을 가격표에만 딱 적어 놓으면 그럼 나머지 모든 차들이 면죄부를 받게 되는 이런 방식. 이렇게 좋은 걸 왜 안 하겠어요? 그래서 전기차 보조금 관련 법규는 반드시 바뀌어야 됩니다. 아주 그냥 심플하게 하면 돼요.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최종 구매 가격 너 얼마야? 너 칠천만 원? 어, 그러면 너는 당연히 보조금 오십 퍼센트. 최종 구매 가격이 오천사백구십만 원이, 어, 그래, 너 보조금 백 퍼센트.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무슨 여기서 트림을 나누고 배터리를 나누고 모터를 나누고 이게 꼬이기 시작한 게 테슬라를 견제하려고 하면서부터 꼬인 건데, 그렇잖아요. 테슬라는 트림이 단일 트림이고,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는 보조금을 오십 퍼센트 주고 싶고 국내는 보조금을 백 퍼센트 줄 수 있는 이런 방법을 만들다 보니까 이게 자꾸 꼬이는 거예요. 이제는 그만하실 때 됐어요. 네, 마음은 알겠습니다. 마음은 알겠는데 더 이상 이렇게 꼬이지 않게 가격으로 딱딱 끊어주세요. 전기차 오천오백만 원이라고 하면 사실 이거는 인간적으로 너무 적죠. 너무 적어서 이거 어지간한 차들은 여기 맞출 수가 없고요. 한 육천만 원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는 정도에서 보조금 백 퍼센트 기준을 만들어 주시면 어느 정도 납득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사실은 뭐 비싼 차 산다고 해서 보조금을 덜 줘야 된다, 이것도 그렇게 명분이 없긴 하죠. 아니, 비싼 차 사면 그만큼 세금도 더 내는 건데 뭐 그 사람한테 그냥 정률로 보조금 줘도 되잖아요. 저는 요런 그 선별적인 복지 요런 것들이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안 그래도 그런 논란도 있었잖아요. 부자들이 왜 급식을 무료로 받아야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잘 모르겠지만 보편적으로 다 똑같이 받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보편적으로 다 똑같이 하는 게 복지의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선별하고 뭐 자시고 하는 게 훨씬 더 복잡하고 훨씬 더 어려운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세금을 더 낸 사람이 뭐 그냥 똑같이 받는 게 뭐 그렇게까지 문제인가 싶기도 하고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전혀 모르겠는 부분이지만 아무튼 이거 이렇게 꼬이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차등 적용을 한다면 자동차가 전비가 좋으면 환경에 더 많은 혜택을 준 거니까 전비가 좋은 차를 만든 곳에 보조금을 더 준다, 이런 거라면 어휴, 저도 납득하고 모두가 납득 가능할 것 같아요. 갑자기 모터, 배터리 가격 뭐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하는 이런 복잡한 방식, 아, 이런 것들은 조금 납득하기 어렵고 모두가 혼란에 빠지게 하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아, 내가 뭘, 뭘, 뭘 안다고 지금 이런 얘기를, 죄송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하고 싶어도.
현대가 고객님들을 위해서 사실 이런 꼼수를 쓰고 싶진 않았지만 저희가 어쩔 수 없이 고객님들을 위해서, 고객님들에게 불이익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이 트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런 건가요? 근데 어쨌든 이거 <laughs> 너무 큰 허점이잖아. 이 허점을 어쨌든 해결을 해야 되지 않나? 아니 다른, 다른 제조사들도 다 할 거예요. 어, 죄송한데 저희는 바퀴가 옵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차를 사시면 바퀴를 들고 오셔야 됩니다. 아, 바퀴 들고 오셔서 끼우는 거 아시죠? 어, 이거 디아이와이로 끼울 수 있잖아요. 아, 저희는 와이퍼가 옵션인데. 법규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걸 경험할 수밖에 없는 정말 놀라운 세상이 펼쳐지게 됩니다.